경제뉴스입니다. 코스피 1934, 코스닥 547, 원달러 환율은 1069원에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133.3mm의 대화면을 자랑하는 갤럭시 그랜드2를 내놨습니다. 홈플러스가 다양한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 몰빵데이를 실시합니다. 디지텍시스템스의 전 경영진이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엠비코리아가 한 주당 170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급락 하루 만에 소폭 반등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보다 1.84포인트 오른 1934.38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어제보다 8.21포인트 상승한 547.51로 거래를 끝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어제보다 1원 40전 내린 1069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멀티미디어 최적화 비율의 스마트폰 갤럭시 그랜드2를 국내에 선보였습니다. 갤럭시 그랜드2는 133.3mm의 대화면에 HD 디스플레이가 탑재돼 더욱 시원하고 선명한 이미지 감상이 가능하며 영화나 게임 등을 즐기기에 최적화된 16:9 화면비 적용으로 보는 즐거움이 극대화된 제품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되며 출고가는 51만 7천 원입니다. 홈플러스가 모레 하루 동안 점포 쇼핑몰에서 다양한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 몰빵데이를 실시합니다. 홈플러스는 오는 15일을 몰빵데이로 정해 전국 48개 점포 쇼핑몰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미니명랑 운동회와 보물찾기 이벤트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행사 진행 점포 48개 중 대형몰이 입점된 7개 점에서는 이날 자선 경매 행사를 통해 수익금 전액을 이파란 재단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디지텍시스템스는 전 경영진 3명이 횡령 혐의로 서울지방검찰청에 기소 후 조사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공시를 통해 해당 사건과 관련해 추가로 전 구매팀장 김범식 씨를 유형자산 허위 취득을 가장한 횡령 혐의로 어제 검찰에 고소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지엠비코리아가 보통주 한 주당 170원의 현금 결산 배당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시에 따르면 이는 시가 배당률 2%며 배당금 총액은 32억 4,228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경제뉴스를 모두 마칩니다.